우리는 늘 무언가를 원합니다. 새 차, 더 넓은 집, 누군가의 사랑, 혹은 타인에게 인정받는 명예까지. 우리는 그 목표만 이루면 영원히 행복할 것이라 믿으며 오늘을 견뎌냅니다. 하지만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차갑게 말합니다. 그 욕망이 바로 비극의 시작이라고 말이죠. 결핍이라는 이름의 고통입니다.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인간의 본질은 무언가를 끊임없이 갈구하는 맹목적인 의지입니다. 의지는 배고픈 짐승과 같아서 결코 만족을 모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손에 들어오지 않았을 때 우리는 결핍을 느낍니다. 이 결핍은 곧 갈증이고 몸부림이며 근원적인 고통입니다. 우리는 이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필사적으로 질주합니다. 드디어 저 목표만 잡으면 이 괴로움이 끝날 것이라 확신하면서 말이죠. 승리의 허무, 권태의 습격입니다. 마침내 원하는 것을 얻었다고 가정해봅시다. 간절히 바라던 합격 통지서를 받고 꿈에 그리던 이성과 연인이 되었습니다. 환희는 얼마나 지속될까요? 쇼펜하우어는 단언합니다. 승리의 기쁨은 아주 짧으며 그 뒤엔 곧바로 권태라는 더 끔찍한 괴물이 찾아온다고요. 목표를 잃어버린 의지는 갈 곳을 잃고 휘청거립니다. 이게 전부인가? 라는 허무함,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지루함. 쇼펜하우어는 이 권태가 결핍의 고통만큼이나 인간을 파괴하는 강력한 고통이라고 경고합니다. 인생이라는 시계추입니다. 그래서 그는 인생을 시계추에 비유했습니다. 왼쪽에는 고통이, 오른쪽에는 권태가 있습니다. 시계추가 왼쪽으로 가면 무언가 모자라서 괴롭고 오른쪽으로 가면 너무 가득 차서 지루합니다. 우리는 평생 이 두 극단 사이를 쉼없이 왔다 갔다 하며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만족이란 잠시 스쳐 지나가는 시계추의 중심점일 뿐, 우리는 결코 그 중심에 머물 수 없습니다. 하나를 채우면 새로운 욕망이 생겨나 고통으로 돌아가거나 채워진 상태 그대로 권태에 머물게 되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거리두기입니다. 이토록 냉혹한 통찰 끝에 쇼펜하우어가 우리에게 건네는 메시지는 절망이 아닙니다. 인생의 구조가 원래 그렇다는 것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욕망에 휘둘리지 않고 잠시 시계추의 움직임을 멈추고 관조할 때 우리는 비로소 이 굴레에서 잠시나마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시계추는 지금 어디쯤 머물고 있나요?